당뇨 환자분들이 이제 식단을 관리한다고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과일을 갈아서 아니면 채소에 과일을 섞어서 갈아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갈아서 마시는 주스는 콜라와 다를 바가 없거든요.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 결국 당이 인슐린을 치솟게 하는 경우는 똑같기 때문에 거기에 식이섬유가 뭐 있고 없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당뇨병은 어떻게 시작되나요? 초기에 자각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나요?
당뇨병은 증상이 거의 없어요. 들어보시지 못했잖아요. 우리가 당뇨병을 걱정하는 거는 초기에 미리 알면 좋을 텐데 미리 알지 못하고 당뇨가 끝에까지 가가지고 합병증이 무서운 것들이잖아요. 실명을 한다든가 다리를 절단한다든가 신장을 투석을 한다든가 아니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사망에 이르는 그 증상들이 나왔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고, 대부분의 것들이 다 돌이킬 수 없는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증상이 잘 없고 불편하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나중에 합병증이 왔을 때의 고통을 젊은 사람들이 잘 인지를 못해서 40대 50대 뭐 당뇨 초기라든가 뭐 이런 거 있을 때도 크게 걱정을 안 하시거든요. 근데 당뇨는 증상이 없다고는 하지만 당뇨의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이거든요. 근데 인슐린 저항성의 증상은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게 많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배가 좀 홀쭉한 것 같기도 한데 점심 지나서 오후가 되고 나면 이렇게 딱히 많이 먹은 거 아닌데 배가 이렇게 더부룩한 느낌이 든다든가, 거울을 딱 봤을 때 허리 둘레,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이 체중, 이런 것들이 당뇨를 가고 있는 인슐린 저항성을 가고 있는 요 단계를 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체중의 변화라는 건 사실 매일 보면 좋은데, 저는 매일 체중을 재거든요. 아침마다 체중을 재면서 내 체중을 모니터하는 거는 필요해요. 그 변화를 보면서, 그리고 거울로 봤을 때 허리에 살이 너무 많이 붙었는데, 이게 진짜 MRI로 이렇게 속을 들여다가 보는 것만큼이나, 그리고 피를 뽑아서 혈액을 들여다보고 피 검사를 하는 것만큼이나 굉장히 정확할 수가 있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은 혈압도 올리고 혈당도 올리고, 혈당을 올리면 당뇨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살도 찌우기 때문에 다 모든 걸 동시에 일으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대충 알 수가 있죠.
당뇨병은 완치가 가능한가요? 당뇨약만 먹어서는 해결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인가요?
당뇨병이 완치가 될까? 예, 현대의학적으로는 완치가 안 되는 병입니다. 예, 당뇨병이 완치가 된다라고 얘기하면 의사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돌팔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하지만 이게 변했어요. 2022년에 들어서 미국 당뇨협회나 캐나다의 당뇨협회에서도 당뇨병을 고친다라고까지는 표현하지 않지만, 그전에는 리버스, 다시 되돌리는 것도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해왔었는데, 더 이상은 이제 견딜 수가 없어서, 이겨낼 수가 없어서 당뇨는 리버스, 회복이 되고 되돌릴 수 있다라고 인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 당뇨라고 하는 병은 현대의학적으로는 고칠 수 없는 진행되는 병이에요. 계속 계속 진행되는 병. 그래서 이 현대의학에서 당뇨 치료의 목적은 치료가 아니죠. 치료가 아니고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약물을 써서, 어떤 약물? 제약회사에서 나온 약물을 통해서 이걸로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고, 그 관리를 하는 목적은 혈당이 높으면 혈당이 혈관에 손상을 일으켜서 나중에 당뇨 합병증들이 생겨서 심장마비나 뇌졸중, 그리고 신장을 이식해야 된다, 신장이 망가진다든가 아니면 다리에 문제가 생겨서 다리를 절단한다든가 이런 끔찍한 합병증을 최대한 늦추거나 예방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혈당이 높으면 당뇨약을 먹기 시작하죠. 네, 당뇨약을 먹기 시작하면서, 근데 그냥 병원에서는 거기까지밖에 못 해줘요. 원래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고, 그걸 의사를 탓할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원래 그런 거예요. 이 제약회사에서 나온 처방약으로 혈당을 관리해서 합병증을 예방해 주는 것. 하지만 그게 치료의 전부라고 현대의학이 얘기한 적도 없고 의사들이 얘기한 적도 없고, 하지만 그 이상을 얘기 안 해준 잘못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만 먹고 혈압이 관리가 잘 되면, 혈당이 관리가 잘 되면은 환자를 칭찬하잖아요. 예, 그 문제가 있다고 보긴 하는데 그렇긴 하지만 아니면 그게 다는 아니라고요. 혈당을 낮추는 당뇨약을 먹어서 늦추려고 노력을 해보지만 생활습관이나 식습관이나 이런 것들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면 당뇨는 계속 진행되는 병이라고 했잖아요. 계속 진행이 됩니다. 당뇨 환자들이 많이 늘어났고 당뇨약 처방이 늘어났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합병증, 심장마비나 뇌졸중이나 신장투석이 줄어들었나요? 같이 늘어났어요. 무슨 뜻이에요? 예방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약이 없었으면 더 빨리 왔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차이만 있는 거지 결국은 진행이 되고 결국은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당뇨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병원에서 약으로 치료를 하는 거 이상으로 환자가 노력을 해야 되고, 만약 혈당 관리라고 하는 건 식단만 조금만 바꾸고 신경을 쓰면 사실 혈당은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약이 바로 필요가 없어져요. 이 혈당약을 계속 먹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그리고 식습관을 만약 식이를 내가 고쳐서 식습관을 바꿔서 생활습관을 잘하고 당뇨를 고칠 수 있을 것처럼, 다시 당뇨를 되돌릴 수 있을 것처럼 인슐린 저항성을 되돌릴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식단을 잘하고 있는데 약을 먹고 있다. 그러면 저혈당이 분명히 올 거예요. 저혈당 쇼크로 문제가 생길 건데, 그렇지 않고 약만 잘 먹고 있다는 얘기는 아무런 관리도 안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거를 그냥 약으로 조금 늦춰보겠다는 이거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뇨라고 하는 병은 갑자기 생기는 병도 아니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내가 당뇨 진단을 지난 작년에 건강검진했는데 괜찮았는데 올해 건강검진했더니 당뇨 전 단계래, 아니면 당뇨래, 이렇게 진단을 받으셨을 때 이 당뇨가 1년 만에 생겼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게 15년, 20년 동안 천천히 진행되어 오다가 더 이상은 견딜 수가 없어서 당뇨가 되는 거거든요. 인슐린이 하는 역할은 혈당을 누르는 거예요. 눌러내리는 거예요. 혈당을 끌어내리는 건데 혈당을 혈관에서 끌어내린다는 거죠. 바꿔서 말하면 세포 입장에서는 인슐린이 포도당을 세포로 전달해 주는 역할을 하지만 혈관 입장에서는 이 포도당을 인슐린이 청소해 주는 입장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세포에서 안 받아주면 지방에라도 넣는다 그랬잖아요. 어딘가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슐린이 억누르는, 혈관 안에 있는 혈당이 올라가는 거를 내리는 역할을 하는데, 젊었을 때 10대 20대 때는 굉장히 작은 인슐린만 나와도 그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세포들이 인슐린을 싫어할 이유도 없고 반가워하겠죠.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나이가 가면 30살이 돼가지고 건강검진을 하니까 건강검진상에서는 혈당이 정상으로 나오니까 정상이야. 근데 이 사람이 그 정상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어렸을 때 10년 전보다 6배, 7배 많은 인슐린이 나와서 억지로 억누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의 세포들은 슬슬 인슐린을 이제 싫어하기 시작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서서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40대가 됐더니 더 많은 인슐린이 쏟아져 나와서 혈당을 억눌러야 되는 상황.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인슐린 자체로도 우리 인슐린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 고인슐린 혈증이라 그러잖아요. 인슐린 자체로도 갑상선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다른 호르몬이랑 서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 여성 호르몬 질환들이 있잖아요. 유방에 혹이 생긴다든가 자궁내막증이 생긴다든가 난소낭종이 생긴다든가 이런 것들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렇기 때문에 세포가 저항을 하니까 인슐린이 많이 나왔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인슐린 저항성 상태로 엄청나게 많은 인슐린이 우리 혈관에 분비가 되는 거는 좋은 상황은 아닌 거죠.
당뇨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식습관은 어떤 것이 있나요?
당뇨병을 일으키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점점 악화시키는 식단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일단은 과도한 탄수화물이고 단순당이죠. 현대인들에게는. 그러니까 우리가 탄수화물을 전체 식단에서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이렇게 먹는데 탄수화물이 60%, 심하면 70%, 그리고 그중에 상당량이 단순당을 먹는단 말이에요. 액상과당이나 콘시럽을 먹죠. 사탕수수, 설탕도 비싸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가공식품을 먹게 되면 그런 것들을 위주로 이제 음식을 먹게 되는데, 이 당들이 우리가 먹은 모든 음식은 우리 몸에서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에너지, 칼로리를 사용해 가면서 소화를 시키는데, 단순당은 되게 쉽게 소화가 되고 우리가 빨리 쓸 수 있는 에너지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인슐린을 제일 많이 분비시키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으로 가는, 그 인슐린 저항성의 결말이 당뇨병이니까 그런 음식인데 결국 탄수화물의 비율이 너무 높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거는 빈도, 먹는 빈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동물들은 하루에 한 끼 먹기도 힘들 거예요. 채식을 하는 소는 하루 종일 풀을 뜯고, 고릴라도 하루 종일 풀을 뜯고, 하지만 이제 육식을 하는 동물들은 이틀에 한 번 먹나 3일에 한 번 먹나 하루에 한 번 먹나 충분히 먹을 수가 없죠. 예, 이렇게 음식을 먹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였거든요. 하루에 3번을 이렇게 딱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다 먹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먹고 그 에너지를 다 쓰고 나서 나중을 위해서 저장을 하는, 간에도 저장을 하고 지방에도 저장하는 이 메커니즘을 우리 몸이 갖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냉장고만 열어도 음식을 너무 쉽게 먹을 수 있고 편의점이 1층에만 내려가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쉽게 음식을 자주 먹어주는 거죠. 거기다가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커피도 마시고 마차도 마시고 흑당 버블티도 먹고 이런 것들이 있어주잖아요. 예, 그런 거 먹을 때 뭐 단순하게 블랙커피만 먹는 게 아니니까 또 당이 또 들어오고, 우리가 음식을 5번 먹으면은 인슐린은 5번이 나온다고요. 예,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이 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단맛을 아예 끊어야 한다는 말이 있던데 정말 당뇨 환자들은 모든 당류를 피해야 하나요? 설탕보다 위험한 당은 무엇이 있을까요?
설탕 말고도 뭐 요즘은 인공당들이 더 많잖아요. 액상과당 같은 경우는 뭐 설탕보다 훨씬 더 인슐린 당지수가 높아서 더 많은 인슐린을 내보내기도 하고, 액상과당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런 당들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리고 복합당들이 있잖아요. 곡물이나 뭐 이런 것들. 그냥 그것도 결국은 씹고 시간이 지나면 당으로 분해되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과다하게 먹을 경우에는 좋지 않고, 당뇨 환자분들이 이제 식단을 관리한다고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과일 갈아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혈압도 있고 뭐 살도 찌고 여러 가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 혈압 환자분들한테는 이제 채식이 빠르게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또 현미채식을 하고 이럴 때 왠지 고기보다는, 고기는 혈관을 막힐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으시잖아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런 인식이 있는 반면에 채소나 과일은 안전할 것 같고, 근데 과일은 입에 달아서 막고 하니까 과일을 갈아서 아니면 채소에 과일을 섞어서 갈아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갈아서 마시는 주스는 굉장히 콜라와 다를 바가 없거든요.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 결국 당이 인슐린을 치솟게 하는 경우는 똑같기 때문에 거기에 식이섬유가 뭐 있고 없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갈은 게 아니라 착즙하는 경우는 더 그렇겠죠. 그런 것들도 조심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도 이제 프로틴, 단백질 중요한 건 아시니까 프로틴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 프로틴 파우더 제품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분리대두 단백이라고 콩이 들어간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이유는 간단해요. 이게 가장 싼 원료이기 때문에, 단백질 원료이기 때문에. 근데 이 대두 단백이나 육류 단백 아니면은 유청 단백질 이런 것들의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거나 근육을 성장시키는 그런 효과는 뭐 압도적으로 동물성 단백질이 더 높은 건데, 식물성 단백질이 가치가 없지는 않아요. 분리대두 단백이 들어간 프로틴 제품들을 이렇게 성분표를 뒤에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말토덱스트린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말토덱스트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살을 찌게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을 더 심하게 만들기 때문에 단백질이라고 생각하고 먹었는데 이상하게 맛있잖아요. 뭐 자일리톨 쓰고 그래서 칼로리가 없는 당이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몸이 단맛을 감지하면요, 당이 들어왔나 보다 그러고 인슐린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단 거를 먹는 것만으로도 제로 칼로리 콜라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설탕이 없기는 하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아스팔탐이나 사카린, 수크랄로스 이런 인공 대체 당들이 뭐 신경 독소로서 어떤 사람들한테 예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고 그런 문제는 뺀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아스팔탐 같은 경우는 개발 과정에서 쥐에서 다 종양이 생겼거든요. 뇌종양이 생겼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뭐 식약처에서 안전하다고 했으니까. 하지만 칼로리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단맛을 길들여진 거를 끊지 못하고 계속 단맛을 유지하려고 대체당을 찾아다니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단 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단 거를 좋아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너무 단 음식들은 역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입맛은 얼마든지 바뀌기 때문에 단 거를 이제 찾아서 내가 처음부터 당장 못 끊겠으니까, 콜라를 못 끊겠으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제로 콜라라든가 뭐 이런 제로 음료들을 활용하는 거는 괜찮겠지만 이걸로 대체했으니까 이걸로 됐다, 이걸로 난 이제 찾았어, 이걸로 평생 먹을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진행 과정에서 잠깐 거쳐가는 걸로는 활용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케첩 요만큼에 들어있는 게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것보다 설탕이 더 많잖아요. 인슐린을 더 분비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하게 그냥 불고기에 붓으로 이렇게 양념 좀 발랐는데 그게 뭐 얼마나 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차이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이 그런 거 먹는다고 문제 없죠. 그 정도 먹어줄 수 있고 우리 몸을 해결할 수 있고 우리 10대 때는 다 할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지금 인슐린 저항성이 있어서 혈압에 문제가 있다든가 아니면 살이 쪘다든가 내장 지방이 되게 심하다든가 아니면 당뇨로 인해서 내가 당뇨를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런 것들도 신경을 쓰시는 게 맞고 이 음식을 좀 덜 먹고 간헐적 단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좋죠.
당뇨에 좋은 식습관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당뇨 환자분들한테 저는 현대의학에서는 당뇨를 고칠 수 없는 불치병으로 분류를 하지만 저는 당뇨 학회에서는 인정했다고 얘기했죠. 근데 저는 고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제가 고쳐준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고쳐준다고 얘기하면은 돌팔이지만 제가 고쳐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당뇨를 고친 분들은 많이 있고 그 방법을 우리가 함께 해볼 수는 있고, 병원에서 당뇨약을 먹고 있으면서도 병원에서 해주는 거 이상으로 내가 더 내 건강에 관심이 있다는 증거기 때문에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쉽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간헐적 단식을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려요. 첫 번째로 돈이 안 들고요. 오히려 돈이 안 드는 게 아니라 돈이 절약이 되겠죠. 그래서 <laughs> 간헐적 단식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저탄고지라든가 carnivore 식단 같은 경우도 carnivore는 저탄고지보다 더 심한 거예요. 완전히 고기만 먹는 식단입니다. 그래서 주로 미국에서는 이제 버팔로 아니면 사슴고기 이런 것들을 최우선으로 치는데 한국에서는 거기까지는 힘드니까 그냥 소고기, 목초사육 소고기 뭐 이 정도가 최선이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만 먹는, 생선도 안 먹는 거예요. 그게 carnivore인데, carnivore 다이어트는 염증을 빠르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SIBO라고 소장의 세균이 과증식되는 장에 병이 있어요. 그런 SIBO 같은 병을 치료하는 데에도 치료 식단으로 가장 빠르게 염증을 낮추거든요. 그러니까 그 carnivore 식단이 또 빠르게 인슐린 저항성을 되돌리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당뇨를 고치려고 한다면은 이거를 시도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로 간헐적 단식을 쭉 하시는 게 좋은데, 당이 높은 음식을 많이 먹어서 혈당이 올라가는 건 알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위험하니까 혈당을 내리는 당뇨약을 처방을 해줬어요. 근데 그 음식을 계속 먹으면서 당뇨약을 먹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음식으로 내가 조금 각성해서 음식을 좀 조절을 이렇게 했더니 혈당이 그럼 바로 내려가거든요. 2, 3일 만에. 자, 그러면 당뇨병이 나은 건가요? 네, 그건 아니죠. 그냥 다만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도 관리가 된다는 거를 그냥 알게 된 것 뿐이에요. 우리가 다른 음식들을 좀 신경 안 쓰고 가끔씩은 파티도 하고 즐겁게 먹을 때도 전혀 걱정이 없고, 혈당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는 이 상태, 10대, 20대 때의 몸 상태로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돌아가는 과정은 시간이 걸리죠. 이게 15년, 20년 동안 지속된 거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 과정은 그래도 1, 2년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그 식단을 천천히 유지하면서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되돌리는 노력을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렵지 않거든요.